아,
이산저사 꽃이 피니
아, 좋다.
분명코 봄이로구나.
아, 아, 얼씨구.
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. 나도 어젠 청춘 일러니 오날 백발한심하구나.
아, 좋다.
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겼을
아, 아,
때 있나.
아, 아, 좋지.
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.
얼씨구. 아,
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조금 방초 성화시라.
응, 하, 응, 아,
잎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상풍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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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씨구.
요란해도 제절개를
좋다.
피지 않는 한곡 단풍도 어떠한고.
아, 다 그렇지.
가을이 가고
어,
겨울이 돌아오면 낙목안 춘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세계 되고 보면 월백 설백 천칠백하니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.
어, 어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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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얼씨구.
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
어, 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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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어려워라. 어화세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.
아, 예. 좋아, 얼씨구.
인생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먹는 날과 잠는 날 걱정 근심 다 하지 하면 단 50도 못 살 인생.
아, 하, 하, 하,
아차 한번 죽어지면 풍망산 저느 흙이로구나.
아, 얼씨구.
사후에 만반진수는 두려 생전에 일대주만 또 못하느니라.
하, 하,
세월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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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말아라.
시구. 그렇지.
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.
아, 아, 그러죠.
세월아 가지 마라.
다음은요.
가는 세월 어쩔 거나.
그러죠.
그렇지. 예수나무 끝끝들이다 대랑 매달아놓고 꼭꼭 두시 거는 놈과 부모 무료 하는 놈과 형제 하몽 못하는 놈 차례로 잡으다가 저
하, 응, 아, 아, 아,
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아 앉아서 한잔 더 먹소 덜 먹게 허여가면서 뜨렁거리고 돌아보세.
아, 아, 아.